자, 빼끄날님이 물어보신 셀바스헬스케어. 지금 여러분들 이미 막 분석이 엄청나게 막 돼 있죠. 어, 자, 이거 이미 다 훑었습니다, 형님들. 자, 보시면은 셀바스 헬스케어는 여기 이 채널 라인에 대해서 어, 조정을 잘 받아왔고, 지금 이 하단을 살짝 이탈하는 척 하면서 다시 말아 올렸죠. 그러면서 지금 이 받치고 있는 구간도 딱 채널 라인 하단입니다. 약간 더 틀려 내려가긴 했지만 다시 올려주는 형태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주식이 역배열에 걸린 상태다 보니까 어, 조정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A, B, C의 형태로 일단 일 차적으로 뭔가 기술적 반등에 어, 마무리 좀 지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조금 마감을 지었다. 딱 채널 라인 상단이죠. 그래서 상단 라인과 함께 동시에 이백이십사 일선 딱 걸리고 나니까 조정 그대로 주면서 냅다 아래로 꽂으면서 지금 오늘도 이제 장중에 사, 고가를 좀 찍었다가 하방이 나온 형태죠. 음, 그래서 어, 기술적 반등으로 A, B, C로 한번 소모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셀바스 헬스케어는 어떤 식으로 흘러가냐? 물론 바로 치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반드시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반드시. 그래서 좀 상세하게 볼게요. 음. 요 A, B, C의 파동에 대해서 이제 조정을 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파동을 잡으시면은 이제 유의 좀 괜찮은 구간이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어, 요 오천 원 라인, 오천 원 라인 일 차적으로 한번 잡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볼 수 있는 구간이 이제 사천칠백 원 라인. 근데 저는 이제 뭐 시간봉상이나 네 시간 봉상이나 뭐 일봉상이나 이렇게 봤을 때 이제 걸리기 좋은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오천 원 구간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A, B, C 형태 나왔고 A, B, C의 형태로 한번 조정을 줄 겁니다. 다이렉트로 바로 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움직이는 형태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좀 하방을 좀 보셔야 될 것 같다. 뭐 물론 이십일선 지켜주고 시간봉상 이십일선 지켜주고 바로 더 싸서 이 채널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신규적으로 진입을 하고 싶거나 물을 타고 싶거나 대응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오천 원 라인에서 물을 한번 타시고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빼끄날님도 어, 평단을 안 적어주셨는데 비중이 사십 퍼센트라고 어, 말씀하셨는데, 일단은 오천 원에서 나는 한번 더 탄다 어, 라는 생각으로 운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세 개의 리듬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조금 조심은 해야 된다. 다만 어, 이 밑에 사천오백 원 라인 깨지지 않는 한은 어, 셀바스헬스케어 이쪽이나 이제 에이아이 쪽은 의료 에이아이 진단 쪽으로는 좀, 저도 조금 좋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에이아이 쪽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 백십이 선 그냥 손절가 잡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상 한 사천팔백사십 원, 어, 사천팔백 원 라인 잘 지켜주면 어, 가져갈 만하다. 이렇게 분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